안녕하세요, 숙큐입니다. 오늘은 콩잎 잎사귀로 물김치 담으려고 제가 다, 다섯 단을 샀습니다. 당근 한 개, 이 붉은 고추, 홍고추 세 개, 이거 여기서 갈았는 겁니다. 생강 다섯 꼬집, 집된장 담았는 거 두 스푼, 마늘 여섯 스푼, 설탕 한 스푼, 소금 다섯 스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씻는 방법은 어, 이게 좀 여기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여기에 묶어놨는 게 있지요. 요를 딱 쥐고 살살살살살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네, 흔들어서 서너 번 씻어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물 쫙 빼서 이렇게 담아주세요. 시장 상인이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거를 풀어야 됩니다. 풀고 이거를 된장 찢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음, 우리 엄마한테 배운 거예요. 이걸 흐트리면은 어, 이게 꼬기지면은 삼 싸먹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. 밀가루를 세 스푼 넣고 이렇게 풀었습니다. 풀고 여기에 물이 끓고 있지요? 이걸 이렇게 밀가루 풀을 쓸게요. 먼저 밀가루 풀을 끓여서 식혀놔야 됩니다. 바글바글 끓고 있지요? 이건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여야 됩니다. 끓여서 이거 지켜야 됩니다. 울 넘어가기 때문에 끓으면은 불을 조금 낮추세요. 낮춰서 좀 끓이다가 찬물에 그다는 대야에 담그세요. 그럼 빨리 식, 식겠지요? 끓인 풀 어, 이렇게 먼저 넣고 된장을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. 여기는 된장이 들어가야 됩니다. 당근 넣고 홍고추 갈았는 거 너무 보드랍게 갈지 말고 이렇게 갈아야 됩니다. 생강 넣고 설탕 넣고 마늘 넣고, 소금은 어, 여기서 다 따니까 어, 일단은 요 정도 넣을게요. 이렇게 하면서 간을 맞춰서 하세요. 간을 보고 짜가워야 됩니다. 야가 이 콩잎 사과가 어, 생걸로 하기 때문에 숨을 안 쉬게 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넣고 여기도 이렇게 넣고 밑에 거를 위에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더 보니까 음, 한 네 시간 지나면 다 삭을 거예요. 그때 냉장고에 넣어서 음, 된장 찢어서 이렇게 삼삼 맛있습니다. 우리 집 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우리 식구들 다 좋아해요. 저는 엄마의 배운 전술입니다. 이렇게 담아서 자, 이래 이렇게 넣으세요. 자, 요거는 국물이 위에 좀 밑에 이렇게 잠겨야 되겠지요. 그러니까 요거를 요걸로 깍 눌러주세요. 약간 너무 너무 누지르면은 또 골탕 되니까 요렇게 해서 잠기겠어요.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꽉 해서 한 세 시간, 네 시간 내지 두고 냉장고에 넣어야 됩니다.